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아우디 에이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이십 년식, 주행거리는 만 팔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신차 warranty 남아있고요. 지금부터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top쪽 보시면 선루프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저공해 삼 종 등록으로 각종 감면 혜택 또한 받아보실 수 있으시고요. 스톤 칩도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본넷 쪽 역시나 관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다음으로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컨디션도 쭉 살펴보시다가 측면 제일 먼저 휠 컨디션을 림 끝쪽에 생활기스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제로 맞췄습니다. 네, 앞쪽 육 점 육구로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다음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 살펴보시면 문콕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다음으로 이 열 휠 컨디션도 생활기스 보이지 않습니다. 뒤쪽도 제로 맞췄습니다. 뒤쪽 오 점 육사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고요. 후면 테일 램프 깨짐 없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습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고요. 트렁크 내부 공간 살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생각보다 넓고요. 깨끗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 위쪽 보시면 브이쿨 썬팅 되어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보이지 않고요. 도어 쪽도 살펴볼게요. 도어 쪽 문콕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마지막으로 보조석 앞쪽 휠 뭐가 묻은 거고요. 복원 예정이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뒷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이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만 팔천백오십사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이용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운전석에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위쪽 보시면 선루프 개방감 좋게 들어가 있고요. 작동도 잘 되고요. 그 앞쪽 보시면 블랙박스 있습니다. 글로브박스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전방 후방 센서 또한 작동 잘 되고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시고요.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이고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유에스비 시가잭 이용 가능하시고 가운데 컵홀더 두 개 마련되어 있습니다. 더 내려와서 보시면 스타트 버튼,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버튼 있고요. 이제 이 열로 이동해 볼게요. 이 열 이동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합니다. 앞쪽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 바닥에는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요. 다음으로 시트 컨디션 쭉 살펴보시면 가죽 손상 보이지 않고 카시트 이용 가능하세요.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냉각수 조금만 더 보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진 쪽 살펴보실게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으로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쭉 살펴볼게요. 아래쪽에서 쭉 살펴보시고 성능 점검 기록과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아우디 에이쓰리 사십 티에프에스아이 모델 살펴보았고요. 이 차량 일 인 신조로 엔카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신차 warranty 남아있으니까요. 믿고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